청도 한옥학교는 우리 배달겨레의 얼과 혼이 깃든 한옥의 멋스러움을 지켜가는 한옥교육의 요람이라 하겠습니다. 정문인 일주문을 들어서면 근대 한옥 건축의 거두인 고 김창희 선생의 유작들을 포함하여 배달겨레의 맥을 이어가고자 하는 수많은 교육생들의 손때가 묻은 많은 건물들이 즐비합니다. 굵은 땀방울 뜨겁게 쏟아내는 끌질과 대패질 소리 속에서 잃어버린 배달의 일만 년 역사가 다시 용솟음치며 우리의 맛과 멋과 흥이 온 세상을 이끌어가리라 믿습니다.